안녕하세요. 맥도날드 MD 배송이 도착해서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박스부터 먼저 볼까요? 두 번째 박스도 뜯어볼게요. 포카 때문에 하나하나씩 결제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배송비도 아깝고 해서 저는 그냥 두 개 같이 구매했습니다. 포카를 이제 확인해 볼게요. 섞어주고 과연 석진이, 석진이, 석진이! 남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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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준이! 귀여워. 중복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진짜. 세 번째 박스 뜯어볼게요. 오, 맨투맨. 아, 지민이. 아, 왜 뽁뽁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왔네. 지민이, 지민이가 왔어. 중복 아니에요, 중복 아니에요, 지민이. 그리고 바로 네 번째 박스 뜯어볼게요. 포카는 호석이, 호석이, 호비, 호비, 호비. 그리고 목요일에 구매했던 플래퍼, BT21 플래퍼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솜사탕같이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타타는 품절이라서 못 샀어요. 제가 늦게 봐가지고. 아쉬워. 너무 귀여워요, 너무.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사길 잘했다, 정말. 너무 귀여워. 뒤에 보라색 하트, 보라 하트. 아, 쿠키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짠! 백참도 정말 너무 귀여워요. 아, 그건 귀엽단 말밖에 못하겠네. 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는 망이는 선물 주려고 샀어요. 너무 귀여워. 핑크핑크 하면서 너무 귀여운데?
금요일에 구매했던 사웨 럭드 토요일날 바로 도착해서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세 세트를 샀는데 드블로 보내주는 것 같더라고요. 역시나 예, 드블로 온 것 같아요. 꺄! 너무 기대돼. 사웨 너무 예뻐가지고 이미 유출을 제가 봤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남준이. 이제 럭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진짜 세 세트 구매한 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드블로 주다니야. 너무 고맙다 사웨. 진짜 예뻐. 아, 배송도 빠르고 드블로도 줘. 너무 좋은데. 진짜 예쁘잖아. 정말 드블로 와서 너무 좋아요. 뒷면도 예쁘고 너무 예쁘다. 남준이 머리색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포카로 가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아, 이번에 사웨 럭드 다 예뻐가지고 성공 성공 성공.